여기가 실제로 그거 채굴하는, 소금 채굴하는 광산이라서 저기 포크레인 있고 막 다 있어요. 저기 덤프에서 뭐 하고 있고. 근데 이거 어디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네. 혼자 오니까. 저쪽 앞에 사람이 많은 걸로 봐서 저쪽이 예쁜 것 같아. 아니, 여기가 입구가 아니었어? 어디가 입구요? 이렇게 저거 작업하고 있는데도 그냥 들어갈 수 있나 봐요, 이렇게. 와, 모래가 안 부드러워. 이제 이쪽은 살짝. 와, 근데 저거 포크레인 작업하는 거 되게 많이 들어간다. 깊이가 깊은가 보네. 이게 떠가지고 흙을 밑에 소금 가라앉은 걸 떠가지고 이렇게 아까 물 빼더라고요. 봐봐, 저렇게 건져가지고 이렇게 그냥 쪘다가 던져놔. 얘는 기름이 새고 있는데?